오늘 조금 전에 읽어드린 말씀을 가지고 기다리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흔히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자의 미학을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아름다움을 배운다, 그런 뜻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다림의 아름다움을 배우는 것, 기다린다는 것은 아름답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그 목적을 놓고 이제 기다리면서 그 결과를 그 선한 기다림 속에서 그 우리가 이룰 때 그 기다림이 참 귀하죠. 좋은 일에 대한 기다림. 아, 유학을 간 사람이 이제 박사학위의 그날을 기다리면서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기다림은 이제 마음에 와닿는 기다림이지만은 반대로 또 생사가 달려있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의 기다림도 있어요. 수술실에 들어갔는데 이 수술이 잘 될지 그 몇 시간 동안, 그런데 장시간 동안에 그 기다리고 있는 그 기다림, 그건 얼마나 초조하고 또 불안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 숨 막히는 그 기다림. 어, 여러분들도 아마 보신 분들, 남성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은 지금 카타르 도하에서 열리고 있는 그 월드컵 경기, 우리나라가 지난 금요일 날 아침 심야를 넘어서 포르투갈하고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대부분 오 분 만에 한 골 먹고 아예 끝났다고 잠잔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요. 그런데 끝까지 그 경기를 지켜본 가운데서 우리가 좀 기가 막힌, 지금까지도 그 골 장면을 계속해서 언론에서 이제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손흥민 선수가 그 대여섯 명의 포르투갈 선수를 제끼고 다리 사이로 패스를 해서 황희찬 선수가 치고 들어오면서 통쾌한 역전골을 그 넣었던 그 장면, 예? 그게 얼마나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 참 기쁨을 안겨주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때 그 시각에 이 대 일로 역전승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십육 강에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요. 같은 시간대에 우리와 같은 조인 우루과이하고 가나가 경기를 벌이고 있었지 않았어요? 우루과이가 가나를 삼 대 세 골 차로만 이겼으면 우리가 십육 강에 진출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기가 끝나서도 기쁘긴 기뻤지만은 최종 기쁨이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빨리 또 채널을 그 가나하고 우루과이하고 하는 다른 채널로 돌려서 경기를 보는데, 여러분 그 경기에 그 아슬아슬한 장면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리고 그 경기에 그 남아있는 그 시간, 자, 빨리 끝났으면, 저 시간이 빨리 돌아갔으면 그런 마음으로 아마 다 초조하게 지켜봤을 거예요. 빨리 끝났으면, 저 경기가 빨리 끝났으면, 시간이 빨리 갔으면 결국 가나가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듯한 여러 가지의 그 장면이 연출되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진출이 확정이 되고, 선수들도 그날 경기를 이겼지만은 운동장에서 휴대폰을 가지고 그 우루과이 경기를 지켜봤던 거예요. 이, 이, 거기서 이기자, 이저 이 대 영 결과가 나오자마자 얼마나 소리 지르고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기다림은 정말 초조함 속의 기다림이에요. 긴장 속의 기다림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림, 그 기다리는 믿음, 믿음이 있기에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 기다리는 믿음, 이건 전혀 다른 의미의 기다림입니다. 이 기다림의 사상을 메시아 사상이라고도 해요. 본문을 기록한 이사야 선지자가 이 기다림의 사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기다리는 메시아, 강한 팔로 역사하시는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이기도 하지만은 메시아는 고난의 종으로서의 메시아의 목으로도 말씀을 이사야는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랑과 평화의 왕, 그리고 고난의 종으로서의 모습을 강하게 부각시킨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이런 메시아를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 생활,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첫째는 기다리는 믿음에 주시는 의미는 위로라는 거예요. 위로. 본문 일 절에 보면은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는 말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가지고 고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그 억눌림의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해방을 선포하라. 이처럼 기다리는 믿음은 성탄을 맞이하면서 주님의 위로로 이웃을 위로하는 그런 위로의 사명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위로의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위로라는 말은 우리나라 사전에 보면 괴로움을 어루만져 잊게 하는 것이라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 얼마나 괴로움이 많습니까? 아픔이 많습니까? 위로받아야 될 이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위로받고 싶어도 위로받지 못하는 그 상처받은 사람들, 곳곳마다 표현은 안 해서 그렇지 이 위로의 신음소리, 이 위로를 받기 위해서 신음, 탄식하는 소리. 그래도 진정한 위로가 임하지 못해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환난 당할 때 위로해 주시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위로의 사명을 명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어루만져 주셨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셨던 주님이신데 그 주님이 우리를 위로자로 삼으셔서 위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도 위로받고 싶지만 정말 위로받아야 될 사람들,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 연예인들 중에는 많은 믿음의 그 연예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무슨 수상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옛날에는 그걸 미리 피디들이 얘기해서 못하게 했어요. 공영방송에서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하지 말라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런 연예인들이 많이 발견, 발견되고 있는데 그 믿음의 부부 중에 차인표 신혜라는 그 부부가 있잖아요. 일찍부터 예수를 잘 믿는 부부인데, 그런데 신혜라는 그 배우가 간증 프로그램에서 이런 얘기를 언젠가 했어요. 자기가 컴패션 미션 그 선교단체에서 홍보대사를 그 부탁받았어요. 그 구제하고 나누는 그런 선교단체인데, 그래서 자기가 수락을 했는데, 그래서 그 단체에서 필리핀으로 선교여행을 갔을 때, 그때 가난하고 그 다닥다닥 붙은 골목에 있는 집, 그 소녀의 안내를 따라서 갔을 때 그 소녀의 표정이 그렇게 행복해 보이고 그렇게 평화스럽게 보이고, 어떻게 이런 데서 살면서 이런 가난 속에 허덕이면서도 그런 행복한 편안하고 웃음을 잃지 않고 살 수 있을까? 나는 이보다 더 누리고 어, 잘 살고 어? 사실 인기도 있고 그런데 말이죠.
그러면서 그 아이를 만난 다음에 큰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아이의 웃음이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참뜻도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그 아이를 도와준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나를 내가 그 아이를 보듯이 하나님이 긍휼의 마음으로 보시고 계심을 나는 알게 됐다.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이웃을 사랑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더 깨닫게 해 주셨다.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라 그 말씀이 이웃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해 하신 말씀으로 나는 믿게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고 하나님의 눈물이 흘리는 곳에 나도 거하고 싶다. 그런 마지막 고백을 합니다. 이 위로, 이웃을 향한 위로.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 중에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이 위로의 사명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하고 또 감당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다리는 믿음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예비하고 평탄케 하라. 그래 얘기했어요. 마태복음 삼 장, 삼 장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을 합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첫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주님의 길을 예비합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러 온 선지자였어요. 회개를 외치며 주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 깨끗한 심정으로 대림절의 정신이 참회의 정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님의 탄생을 우리가 깨끗한 마음으로 회개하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하라는 것은 평등을 말합니다. 평등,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다 평평하게 한다는 거예요. 험한 것을 평탄하게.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다 평등해요. 누구나 다 죄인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부와 귀천이 없습니다.
지난주에 저 광림교회 원로 김선도 목사님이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그분의 그 쓴 책을 제가 한번 읽은 기억이 나는데 그분이 공군 군목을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그 공군 그 군목을 할 때 그 공군 본부의 지휘관이, 지휘관이면 그 참모총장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이 교인이셨는데 주일날 되면은 자기 순서가 오면은 그 교회 입구에서 주보를 꼭 나눠주는 거예요. 병사들부터 방위병수부터 주보를 공손하게 나눠주는 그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감당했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대장이 장군 별넷이 뭐가 중요해요. 교회에서 이등병이나 대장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 교회에 가보면은 저 한 삼, 사십 년 전에 딱 한 번 갔었는데 그 베들레헴 교회 탄생 교회에 가면은 문이 얼마나 낮은지 들어가려면은 고개를 숙여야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주님께 경배하러 나가는데 무슨 높음이나 낮음이 뭐가 있냐, 그 말에 의미가 있는 그 입구입니다. 성탄의 정신은 이 평등입니다. 평탄입니다. 오히려 낮고 소외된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성탄의 정신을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기다리는 믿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있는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유명한 말씀이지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앙망하는 자, 앙망이란 말이 뭐예요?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해바라기가 태양을 따라서 목을 길게 뻗치면서 바라보듯이 말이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그렇게 목을 끼, 끼고 말이죠. 갈급하듯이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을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오십 년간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해방이 되어서 기쁨의 귀환이 되었습니다마는 그 길, 귀환길이 무려 만리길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먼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때 사막을 지나야 되고 광야를 지나게 되고 원망스러운 소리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불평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어찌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느냐? 네, 그래요.
왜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계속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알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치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도하시는 분이니라. 우리는 약하고 연약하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세상에 주는 힘으로는 이 피곤함과 이 낙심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느니라. 그 힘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을 앙망하는 믿음을 지닐 때 공급받는 것이에요. 시편 이십칠 편에 보면 악인들이 살을 먹으려고 왔고 군대가 대적하여 진치며 전쟁이 일어나 치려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러한 절막한 상황에서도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십사 절에 보면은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무능함을 인정하고 그저 두 손 들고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기 전에 그 중심에 뭐가 아니면 강하고 담대하라 그랬어요. 기다림이 단순히 무능한 인생의 수동적인 태도일 뿐이라고 한다면 굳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기다림 안에는 때로는 치려할 싸움도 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십니다. 무능함의 모습으로 그린 것은 아니에요. 기다림 속에서 우리를 도전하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의 대상, 바로 하나님의 능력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기다림 속에 변함없이 힘을 주실 것이라, 힘이 되어 주실 것이라. 강하고 담대하라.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그를 주님, 주님을 힘입어 살며 주님을 힘입어 기도하며 주님을 힘입어, 힘입어 있느니라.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있는 것도 움직이는 것도 다 주님을 힘입었기에 가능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과 소망을 갖고 하나님을 간절히 앙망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요셉처럼 꿈을 갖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무리 절망의 구렁텅이도 깊은 감옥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요셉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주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성도, 주님을 간절히 앙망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실 기다림은 하나님의 기다림처럼 감사하고 감사한 일이 어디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본성의 기다림이. 인간은 조급함 때문에 죄를 범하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기다리시지 않았습니까? 이 기다림의 믿음으로 성탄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다림의 믿음, 이 아름다운 믿음으로 대림절을 보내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